에, 오랜만이죠. 자, 이번에 쓸 거는 요겁니다. 스토익. 어, 뭐 간단하게 말하면은 술을 마시는 거예요. 네, 요거, 요게 이제 메인 능력입니다. 천팔백팔십이 년에 제작된 뭐 스토이크 뭐 머시기 머시기 새겨진 플라스크로 듀크가 어릴 때 수련받았고 불교 수도 성당에서 받았다. 아, 뭐 항상 좋아하는 위스키를 담고 뭐 한 모금 마시는 것은 뭐, 뭐, 뭐 집중력을 가져다주고 고통을 덜어낸다라는데 무슨 논리로 작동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나도. 근데 원래 이 게임이 뭐 말도 안 되는 논리라서. 자, 세팅은 요렇게 가져갑니다. 이거 무조건 있어야 돼요. 인질극. 이거 있고 없고 차이 정말 큽니다. 조커 데려갈 거고요. 산탄총 쓸 거고요. 뭐 이것저것 크리티컬 오케이. 아, 뭐 백 번 말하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지. 바로 간다. 자, 이 맵이 실내 맵인 만큼 애들 물량이 미쳤거든. 어, 으, 어, 딸꾹질. 으, 어, 딸꾹질.
Our client needs a blood sample from our patient being kept.
어, 야, 크리, 야, 생일 축하 노래 또 나왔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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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Okay, guys, remember, computer, blood sample, validation, and then get the hell out by the elevator. No, uh, and I hope you brought something to take out the security cameras with.
어, 빌아저씨. 빌아저씨. 빌아저씨 맞아요. 그 레포데 나오는.
You'll have about seven seconds to take out the cameras before the alarm goes off. You're looking for three cameras.
자, 어차피 라우트로 할 거기 때문에 바로 여기 바로 묶어버리겠습니다.
I'll count down the time.
시작하자마자 바로 한 발 쏴요.
Seven, six, five,
Down, all of you.
Get down on the
four,
Down on the
ground.
three,
ground, all of you. Down on the
엎드려.
two.
ground, people. And don't move.
Good. Make the cops think twice about... Well, there goes the alarm. Guess we gotta do this the hard way.
Stay down, everybody.
Go get the teddy bear from the reception, then take out the saw and set it up on the
딴,
Get down.
doors.
Get down.
All right.
딴, 딴, 딴.
We're on it.
Hit the ground.
Ground, all of you.
예, 민간인 엄청 많거든요.
Come on, let's open the fucking door.
조심해야 돼. <laughs> 여기 있는 민간인 다 죽여버리면은 나중에 구금당하고 못 나올 수도 있어요.
Think we have company.
아, 잠깐, 노래 너무 큰 것 같아. 딴, 따단, 딴, 딴. 와, 씨, 산탄총 정면으로 맞으니까.
Long arm of the law is here to choke us. I know there's at least
아, 나 조커 잡아야 되는데.
In the ventilation. Get ready for action.
Okay, vacation's over. There's a police assault coming in about thirty seconds.
조커 잡아야 되는데. 조커 잡아야 하는데. 와우. 어, 근데 술 마시면 바로 돌아오죠?
Shield at the station.
조커, 조커 잡을 건데, 조커 어딨니? 조커, 조커 어딨니? 디엠알 난사 세팅이네요. 저거 단점이 엄청 시끄러워요. 저거 총소리 다다다당 들리죠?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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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야, 잠깐만. 아, 끊겨서 미쳐버리겠다. 오케이. 딴따단딴딴딴딴. 조커 잡을 건데 누가 나랑 같이 일 좀 할 사람? 조커 일자리 구함. 같이 강도짓 할 사람. 아씨, 일손, 일손 구한다니까? 쟤 말고. 딴따단. 아, 킹핀이네요. 킹핀 스완송이네. 어. 무지성으로 두드려 맞을 수 있는 덱이죠? 근데 문제는 제 킹핀이 주사가 없으면 호구입니다. 주사 있을 때나 무지성으로 맞을 수 있지, 주사 없으면 할 수 있는 거 없음. 야, 아, 일자리 구한다니까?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아, 때리지 말라고. 아, 나 이씨. 아, 일자리 구한다고. 아씨, 저기, 저, 저 난장판에서 어떻게 제압을 하냐. 저 메딕끼리 딱 붙어있는 거 봐라, 저. 아, 조커 잡을 건데 생일 축하합니다. 아, 무지성 난사다, 나도. 아, 얘들아, 나 제압 좀 하자. 아이고. 자, 얘 말고 저 구백육십짜리 제압하고 싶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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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내 거야. 일, 일, 일손, 일손 내 거임. 내 거임. 내 거임. 데려가지 마셈. 어, 오케이. 조커야, 나와, 나와. 야, 저 고장났다. 아우, 아우, 씨. 조커 하나만 더 잡고 싶은데. 나랑 일할 사람? 어, 여기 있네. 오케이. 어우, 야, 어우, 야, 어우, 야.
아, 진짜 이 맵에서 산탄총 겁나 좋네. 괜찮아, 괜찮아. 뚜뚜 맞아 또 술 마시고 바로 풀피 되죠? 어?
Shield! Got the taser! The police are retreating! Shield taken care of!
딴딴딴딴딴딴. 새로운 전사가 들어왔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누군가.
Let's find him.
나와이.
Just gave me a few more gray hairs. Now get to work. You don't
어, 친구야, 괜찮겠니? 아, 뭐, 아까도, 아까도 괜찮은데, 뭐. 세팅 한번 볼까요? Gambler! 아, 일단, 시체 가방에다가 gambler를 들고 왔어? 한번, 한번 기다려볼까요? 스텔스 세팅인데. 친구야, 미안하지만, 지금 스텔스는 아니란다.
Damn it, they won't let up. Brace for another police assault in thirty seconds.
내가 웬만하면 추방 안 하는데, 이 난이도만큼은 추방은 합니다. <laughs> 버스를 절, 절대 태워줄 수가 없어, 이거.
Next wave. E T A, twenty seconds.
The medic got it.
정신 나간 난이도인데, 이게.
ten seconds until the defecation hits the oscillation.
자, 조커들아, 너희들의 힘을 한번 보여줘. 조커 싸우는 거 한번 볼까요? 자, 저 흰색으로 뜨는 게 에이아이가 쏘는 거거든요. 조커 포함. 근데 지금 주변에 없으니까 이거 조커가 쏘는 거죠? 아이고, 다 뺏어간다. 뭐야. 아니, 야, 스텔스 아니라니까? 어? 스트 톱, 톱에다가 뭐, 어? 스텔스 스킬 다 찍어놨네? 근데 해커를 들고 왔네요. 닉네임이 친구야, 내 추방하기 좀 미안하거든. 혹시 스스로 나가줄래? Medic 먼저, medic 먼저. 오케이. 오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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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봤습니까? 이게 바로 술이라고. 어? 어, 스스로 나갔네요. 어. 친구야, 여기는 고인물 전용 난이도란다. 미안하다. 수리해야 돼. 아, 이거 킹핀이 수리해줬으면 좋겠는데, 킹핀 무지성으로 맞는 거 가능하거든요? 오우야, 오우야.
뭐야, 아, 이 친구는 외국인인가 보다. 좀 오래 걸리죠? 심지어 이거 그림 그리는 거 가능. <laughs> 딴딴딴 딴딴딴 딴딴 딴딴 딴딴. 저 막단데 저 친구. 어, 야, 저 친구 나갔어. 이 친구는 노, 아, 야, 이 친구는 정상적인 친구네요. 오케이. 아, 총알이 없다. 한번 싹 해주고. <laughs> 와우, 봤습니까? 봐봐, 이거 미쳤다니까, 이거. 미쳤어요. 와씨, 애들 쌓인 거 봐라, 이씨. 폭발탄으로 쏘고 있는데. 아, 이 친구 한국인이네요. 아, 잠깐만. 오야. 야, 조커 하나 죽었지, 지금. 아, 더 살아있구나. 오케이. 나이스 조커. 야, 이거 조커, 조커 열일하거든요. 어? 한번 싹 총알 먹어주고, 한번 싹 해주고. 좋아, 조커 잘한다. 어, 저 친구도 조커네요. 좋아, 쌍 조커. 이런 조커 네 명인가요? 저 사람은 킹핀. 아, 저 사람도 스토익이네요. 나랑 똑같네. 스토익에다가 한 사람은 아나키스트. 오케이. 오케이, 쌍술이다, 쌍술. 어, 이 사람도 조커가 필요할 거예요. 야, 이런 조커 여섯 명인가? 와우. 조커가 몇 명? 님들 이거 사실, 님들 이거 사실 조커 덱임 이거. 이거 술, 술덱 아님 이거 사실 조커 덱임. 스토익의 영원한 친구죠. 조커. 어, 야, 야, 크도커, 크도커, 크도커. 어. 왜 이렇게 끊기니, 이거? 메딕 도전 안 아프죠? 오케이. 어우, 나 끊겨서 미치겠다, 야. 끊겨서 미쳐버리겠다. 오케이, 한번 싹 해주고요. 어, 자비 없이 죽여버리네.
The saw is through, so get in there and check The patient.
어, 틀렸고요. 예, 삼분의 일 확률이거든요.
One guy. Keep looking.
뭐야, 아, 도넥더면, 야, 벽만 노래 걸렸다. 음, 음. 좋아, 열일하고 있거든. 이거 지금 흰색으로 뜨는 거 지금 다 조커가 때리는 거예요, 이거.
thirty seconds until the next assault wave, people.
한번 구경 한번 해볼까요? 아, 구경하지 말자.
All right, get ready. Police assault's coming in hard in twenty seconds.
오!
Don't act dumb.
야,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이거 진짜, 이게, 이게 진짜 전쟁이지, 이거. 어?
Now.
저 앞에서 이제 다 잡고 있죠, 지금? 야, 앞에 괜찮니? 아우씨, 보이지가 않아. 뭐야, 이거. 한번 싹 해주고. 여기 아무도 안 오네. 아, 이거 왜 이렇게 평화롭니? 지금 여기 있는 분들 다 고인물인 것 같은데? 어? 되게 평화롭죠? 어이구.
Shield history.
아씨, 난리 났어요, 난리.
Shield! Put your fucking hands up. Got the medic. Down on your
난리 났어.
handcuff.
오케이, 조커 또 만들어주고.
Crap, guys. The backwater radio chatter is heating up like a mother. Someone is very interested in what we're doing. Be ready for major trouble.
오야, 오야, 오우. 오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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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야, 이거 사실상 이 총, 이 총도 한턱합니다, 이거. 이 총도 겁나 사기거든, 이거.
Shield down.
아, 뭐다, 이거 폭발탄.
Shield eliminated.
야, 보기에 이 총도 사기임, 이거.
어, 뭐야, 뭐야. 어우, 막 날라와, 나한테. 그렇죠. 조커, 조커 엄청난 어그로. 엄청난 어그로. 지금 정면에서 지금 둘러쌌죠, 지금. 오케이. 이 친구 왜 나갔니? 오우야. 친구야, 그 괜찮니? 그 친구 안 괜찮아 보이는데? 안 아프지? 어우, 아. 잠깐만. 내가 지금 총알이 없어가지고. 진짜 스토익의 큰 단점, 투척 무기를 못 들어요. 총알 부족할 때 투척 무기가 은근 밥도둑인데. 넌 뭡니까? 오케이. 어우, 야, 이거 정신없어. 오케이, 조커 하나 또 고용해주고. <clears throat> 뭐야, 야, 보입니까, 지금? 스토익만 세 명이야, 지금. 삼술. 어? 그만큼 좋다는 거지.
It's done.
영원한 친구라니까. 오케이, 찾았다.
Great, that's the guy. Start getting blood samples. We gotta validate them before you leave. There are centrifuges all around there. Use them to start validating blood samples.
뭐야, 이거. 이 조커 겁나 많아.
We need a viral concentration of sixty-five percent or more.
오지마.
Still not enough. You need to take another sample. Find a centrifuge.
조커 여기 있다고? 어, 예. 딱 눈치가 있네요. 지금 스토익만 세 명이니까, 어, 우리 팀이 조커 잡으라고. 어.
First aid kit. Get your band-aid here.
센스 있구만.
Don't be stupid. Drop the gun.
Oh, damn! Another police assault. Hang tight. Cops incoming in thirty.
아, 이거 난장판이야. 지금 윤곽선으로 뚫은 거 다 우리 팀이거든, 이거.
Concentration in that sample wasn't even close. You need to go again.
어? 난장판이야, 난장판. 우리 팀 겁나 많아.
Put it down, amigo.
어, 이거 사실 조커 대김이 이거.
That sample didn't cut it. You'll have to get another one, guys.
진짜, 진짜로 조커 대김이 이거. 스토익은 장식일 뿐. 사실 진짜 능력은 조커였던 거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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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됐나? 어, 이게 했네? 어, 다 됐니? 아, 아직도 하고 있네. 야, 우리 왜 이렇게 운이 없니?
Guys, I'm getting a bad Military industrial comm channels are going like crazy.
잠깐, 내 조커 지금 살아있죠? 오케이. 두 마리 다 살아있음.
Looks like we caused some nasty attention.
우리 왜 이렇게 운이 없니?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오. 좀비 혈청, 예, 맞습니다. 그 바이러스랑, 그 바이러스가 맞다는 설이 많거든요. 레포드에 나오는 그 바이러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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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 뒤쪽인데? 아, 저거다. 어, 아닌데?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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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You might as well call the elevator. One more sample and you can get out of there. Great. Now you just gotta hold out till it gets there.
저거 잘 살아있지? 오케이. 탁탁, 탁.
Jesus down!
야, 집 죽지 마, 집 죽지 마. 저 집 죽지 마, 저거. 나중에 주워도 돼요, 저거. 저 죽고 누우면은 깨지거든? 어, 근데 주웠네.
If I don't get interrupted.
아, 근데 뭐 안 누우면 상관없으니까 뭐. 레포드에도 페이데이 포스터가 붙어있다. 아, 그래? 아, 그 모드인 줄 알았는데, 그거. 내가 모드로 지금 붙어있거든? 아, 그래. 여기서 위치 볼 수 있어요. 예. 이 방이거든? 불 꺼질 때 이 방 보고 있으면은 위치 나옵니다. 아이고, 야, 조건데. 어, 누굴 때려야 될지 모르겠죠? 우리 팀 겁나 많죠? 어? 어, 난 조커 꽉 찼어요. 예, 위치예요, 그거. 경찰 습격 끝날 때 불이 꺼지면 볼 수 있어. 예, 여기, 여기서 갑자기 갑툭튀 하면서 나타납니다. 어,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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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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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어우, 야. 야, 나 봐봐. 어, 나, 나 봐봐.
The power. Get it back up.
어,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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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오케이. 아, 술술, 술술 들어가죠.
Come on, guys. Get That juice flowing again. Great, nicely done.
아우, 정신없어요. 너무 끄-, 지금 방송 켜가지고 겁나 끊겨가지고 정신이 없다, 야.
Now keep moving.
어, 어, 내 조커 죽었네. 오케이, 바로 고용해주고.
Drop the gun!
이제 습격 끝날 때가 됐거든요.
Fucking dozer!
아, 한 위치 보고 싶은데.
Eat that, taser!
어, 어, 누구세요? 어, 어, 너 누구세요?
Another power loss. Switch it back on.
Oh, shit!
자, 여기, 여기 맨 처음에 인질 잡아놓은 거 아직도 있죠?
I've got a bad feeling.
Okay, good. Now, wait a second. Guys, they're talking about sending in air support. You gotta hurry.
오케이, 이제, 이제 끝나간다.
First aid kit!
그, 혹시 방송 보고 있다면은 불 켜지 마요. 나 이거 한번 보자.
Sleep when you're dead! First aid kit here!
딱,
God damn it! You had me worried back there. You earned this breather.
나 위치 한 번만 보자, 이거.
Now it's time to work.
불 꺼. 불 꺼, 소등. 탁. 불 꺼. 불 꺼. 꺼. 아이씨, 불은 안 끄네. 아, 이거 불 꺼야 볼 수 있는데. 불은 안 끄네.
Damn it, they won't let up.
아이, <laughs> 아, 못 봄.
Brace for another police assault in thirty seconds. Guys, only twenty seconds till the next police assault.
조금 빡빡하다고. 이게 페이데이 원에서는, 이게 페이데이 원에도 있는 맵이거든요? 페이데이 원에서는 습격 끝나면 그 알아서 불이 꺼지더라고.
Hey, ten seconds till the next assault. I had a contact hide a cooler in the elevator for us.
근데 투에서는, 어, 안 그렇네.
Drop the vials in there. Stay frosty.
아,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Get the vials into the cooler, guys.
예. 아, 가자.
Both of them.
야, 술 파티 끝났다, 이제.
Then get the hell out.
Medic is dead.
자, 이거 누르는 순간, 어, 조커 다 죽었죠?
Hop in the elevator, guys. Then get your asses to the roof. Awesome. Now just sit tight for thirty floors.
야, 뭐야. 야, 이거 하나 데리고 왔네?
That's strange. Merc units are pulling out.
어, 하나 데리고 왔어, 이거.
What, uh, what the hell? You're not gonna...
누가, 어? 누가 강도짓 하래, 어? 누가, 누가 나쁜 짓 하래, 어? 누가, 누가 나쁜 짓 하랬어요? 어? 누가, 누가 강도랑 손잡으래? 어? 그러게 누가 강도랑, 오케이. 오우, 깜짝아. 아, 추락, 추락하네. 추락 엔딩이네.
Shit, fucker, fuck!
Guys? Are you there, guys?
Got a first aid kit here. First aid kit here. Got a first aid kit here. Here's a first aid kit. First aid kit here. Got a first aid kit here. Here's a first aid kit.
There goes the other one.
Here's a first aid kit.
야, 이거, 이거 medikit 장사해도 되겠는데, 이거.
First aid kit here.
Okay, now just down the ramp and out.
Come on,
Damn it, guys. You've been left for dead by Bile.
내 친구 빨리, 시간 촉박함.
Move it. Come on.
오케이. 참고로 이거 움직입니다.
Gotta go.
아, 안 움직이네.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대환장 술 파티였다.